네, 송구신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실전배트 유지 시간이고요. 음, 시월 오일입니다. 시월 이제 첫 주, 어, 부산 에, 금요경마 해설방송이 준비가 되어 있고, 어, 추석 연휴는 잘들 보내시는지 궁금합니다. 오늘도 역시 혈통 전문가 박남규를 모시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음. 어, 박 의원께서도 추석 명절 잘 보내신지요?
예, 잘 보냈습니다. 또 미국에서 경매가 있어가지고 yearling sale, 그래서 그거 좀 봐주고, 또 어제는 수요일 날은 또 신우철 조교사 자녀 딸이 또 경마장에서 결혼식이 있었어요.
음. 아, 예. 음. 음. 음.
그래서 거기 좀 갔다 오고 그랬죠.
아, 그래요? 음. 명절 때도 바쁘셨네요.
예, 또 <laughs>
<laughs> 시월 경마부터 이제 휴장이 없이, 예, 뭐, 이번 들리는 이야기로는 겨울에도, 어, 휴장 없이, 예, 예, 경마를 한다는, 이번 여름에도 그렇게 했기 때문에, 예, 그런 분위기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예, 예, 할 것 같아요. 예, 전, 예, 음,
조금 달릴 것 같고요. 뭐 한 주를 쉬어서 그런지 이제 좀 편성 좀 빡하죠?
예, 그렇죠.
어, 이런 일단 재밌는 레이스가 많이 있는 것 같고요. 어, 역시 이번 주도 이제 박의원께서는 신마경주 몇 개를 좀 노리고 계신 것 같아요. 특히 지난주도 이 구월 이십삼일이었죠. 어, 일요 부산 교체 레이스 일경주 올 신마 레이스였죠.
일기, 예, 예, 신마경주였죠.
그때 이제 사십이 점 팔 배당이 들어왔는데, 예, 파인 공주의 골드원, 음, 박남규 위원이 또 추천한 마반에 또, 어, 그대로 입상이 되면서, 어, 유시를 통해서 승부를 드린 경주였어요.
예, 예, 네,
사십이 점 팔 배째 추천을 주셨고, 어, 부산 금요경마도 뭐 지난 오경주 또 구월 이십삼일 날 일요경마 사경주, 어, 마리나즈베이의 억만돌이죠.
네,
어, 구경주는 또 제가, 어, 위닝 전사를 강하게 노력했기 때문에 삼복승식 십이 점 일 배당을 또 주력 원투를 한번 때려드린 기억이 있네요. 좀 골고루 지금 적중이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이번 주 편성이 좀 쉬워보인 편성 아닌 것 같아요.
아니죠. 예, 음,
음, 그래도 뭐 우열에 들어간 레이스는 분명히 있는 경주가 몇 개 있고요. 난타전은 또 난타전대로 또 접근해 나가야 하지 않을까 그런 얘기 들고 있습니다. 이번 주도 개인적으로 제가 제주 경마는 또 준비를 많이 했습니다. 음, 지난주보다는 편성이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많은 기대를 좀 부탁을 드리면서 오늘은 박남규 의원께서 음, 일 경주죠.
예, 예,
일 경주 그리고 육 경주 공식 지정 유지 성비경주를 미리 공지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첫 경주를 볼게요. 첫 경주가 이제 올 신마레이스로 준비가 되어 있고 국사로그를 첨단 레이스 되겠는데, 일단은 칠 번의 무한신뢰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오 번의 매직 댄서와 삼 번의 하이퍼소닉, 이쪽 인기가 일단 집중이 될 것 같은데 변수는 있겠죠?
변수 있죠. 일단 뭐 보여준 이제 주행검사 때 보여줬던 어떤 그 여유감 때문에 이런 마필들이 이제 인기마로 떠오르고 있는데, 뭐 실질적으로 제가 이제 마음속에 축마로 선정한 마필은 요 인기마 세두에서는 좀 벗어나 있는 마필을 한두 노리고 있고, 일단 그 인기마 중에서 옥석을 잘 가려야 되는데 또 비인기 마필 한두도 노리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뭐 중배당과 고배당을 동시에 노리고 가는 추천 경주가 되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어, 뭐 지금 오 번의 매직 댄서가 구천만 원짜리 경매가더라고요.
예.
음, 그래서 좀 더 이제 인기를 좀 끌어모을 것 같고, 음, 칠 번의 무한신뢰, 음, 여기 아마 이제 권승주 마방에서는 아직까지 첫 승이 없죠.
예, 그리고 이 무한신뢰 같은 경우는 그 국내에서 이제 미국 원정을 금년에 갔었죠.
어, 음,
어, 세 마필인데 베니피 자마한두, 포리스트 캠프 자마한두, 그 다음에 포트스톤 자마한두 갔어요.
음, 음,
그때 제 게시판에 누군가가 그 세 마리 중에서 어떻게 보냐 해서 저는 의외로 포트스톤 자마의 이 전형적 마필인데 이 무한신뢰나 필수옷이라는 마필이 제가 볼 때는 가장 좋은 성적을 내지 않겠나 싶은데 그 말이 지난달에 미국에서 처음으로 일 승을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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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천육백에서. 그 전형적 마필이기 때문에 아마 좀 더 강한 믿음을 갖고 팔릴 텐데 그 놈은 이제 순놈이고 요 놈은 이제 앞말이 되기 때문에 또 그런 차이는 좀 있습니다.
음, 음,
근데 띄워줄 거는 같은데 과연 데뷔전에서 바로 능력을 발휘해 줄지 뭐 그것이 관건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음. 어, 덩치는 아주 좋아요.
좋죠. 예.
어, 한 마리인데도. 일단 칠 번, 오 번, 음, 삼 번은 하이퍼소닉은 조금 느린 맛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 주파 기록은 좋았습니다만 과연 이것들이 실전 데뷔전에서 바로 반영될지는 일말의 의문의 여지가 있을 겁니다. 좀 참고를 부탁드리면서 나머지 방랑기운의 또 승부 의지 한번 많은 기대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경주 볼게요. 이경주가 이제 국산 오 군에 천이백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이경주는 지금 사 번에 천년 나래를 중심으로 해서, 어, 십일 번에 미스퀵이라든지, 어, 육 번에 세컨 투넛, 이렇게 진짜 인기가 조건인데요. 자, 어떻게 될까요?
일단 천년나래가 데뷔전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어요. 좋은 모습을 보여줬는데 일단 천이백이라는 점에서는 힘만의 불안감도 있습니다. 데뷔전에서 원래 데뷔전에서는 제가 볼 땐 천년나래는 요 스피드한 마필이기 때문에 앞에 붙었어야 되는데 추심으로 입상했다는 게 조금 걸리는 그런 부분이죠. 또 이런 마필들이 오히려 늘어난 경주거리가 좀 불리하게 작용할 수도 있지 않나 이렇게 보여지고 <clears throat> 같은 인기 마필 중에서는 역시 십일 번 미스킥이 뭐 혈통적 기대치는 더 높지 않나 이렇게 보여지고, 그 밖에 이제 비인기 마필 중에서는 구 번 스탠드 하이랄지 뭐 십 번 뭐 무비 강자 요런 마필들이 뭐 배당을 터뜨릴 수 있는 보평이지 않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음, 맞습니다.
개인적으로 미스킥을 상당히 재밌게 보고 싶어요. 어, 미스킥이 직전 경기 아마 복귀를 해보신 분들 아시겠습니다만 그때도 뭐 십삼 번 최외곽했지 아니었습니까?
네.
굉장히 또 그름이 약간 뭐 좀 주행 악대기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어, 음, 너무 좀 심하게 외곽을 커버했는데 그래도 뭐 성적 나쁘지가 않았습니다.
있죠. 데뷔전이다 보니까 또, 음. 네.
그 경주 전개적인 어, 뭐 거리적인 손실을 감안을 해본다면은 뭐 아주 그래도 어, 사위권의 랭크가 되었는데 나쁘지 않은 성적이에요. 이번에 그 부분을 좀 이제 코스계 기수가 좀 순치 과정에서 좀 이제 힘을 좀 실어준다면 다른 인기마들과의 승부에 충분히 좀 승산이 있지 않을까 그런 느낌이 들고 있어요.
음. 그렇죠.
음, 십일 번의 미스킥, 음, 저는 이마피를 팬 여러분들에게 배팅의 충마가 아닌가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참고를 좀 부탁드릴게요. 자, 삼경주입니다. 국산 오 번에 천이백 원 나와 있고, 삼경주는 지금 이, 이 번 한려수도, 일 번에 칠리차차, 이렇게 인기 좀, 인기권이 모아지고 있는데, 에, 어떻게 될까요?
일단 뭐 결론적으로는 대끼리 가능성이 있는 경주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뭐 한려수도가 이제 능력을 제대로 이제 발휘해주냐 안 해주냐 이것이 이제 관건일 텐데, 제가 볼 때는 칠리차차가 이번 경주 배팅의 축입니다. 이 칠리차차라는 마필이 데뷔전에서도 많은 인기를 끌었던 그런 마필인데 혈통적으로 힘이 약간 늦게 차는 스타일이에요.
음, 음,
그리고 지난번 경주 때는 뭐 데뷔전보다는 확연히 걸음이 늘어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번 경주를 앞두고도 뭐 상태감이 직전 경주나 데뷔전보다도 확연히 올라와 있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칠리차차가 능력을 뭐 충분히 발휘해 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음, 알겠습니다. 이 오늘 그 이제 아마 이번 주 출마표 이제 그 경과를 좀 분석하신 분들은 좀 이상한 점 막, 이상한 점 느끼시겠습니다만, 이게 그 지난주 일요일이 이제 추석이었지 않습니까?
음. 추석, 예.
일요일하고 월요일에 조교를 거의 아, 시행을 하지 않은 걸로 나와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렇죠.
이제 그좀 변수가 되는데, 어, 그래서 한려수도가 지금 강한 인기만 팔립니다만 지난번보다는 훈련 강도가 좀 처지는 어, 그런 모습이고, 상대적으로 일 번 칠리차차가 조교가 많이 올라왔어요.
조금, 조금 떨어지긴 했죠. 예.
어, 그래서 이거는 일 번의 칠리차차가 의외로 이번 경주에서는 좀 예, 재미있는 승부가 되지 않겠느냐. 이 쌍승시 베팅하시는 분들은 좀 참고를 좀 부탁하셔야 될 것 같고요. 자, 그 외에 나머지 복병들도 이 몇 마리가 있는데, 일단은 뭐 사 번의 배달의 킹이라든지, 이게 지난번에 그 데뷔전 불량줄에서도 그림이 많이 올라왔어요. 그리고 이제 오 번에 이제 뭐 슈퍼 스피드라든지, 육 번에 정월 보름. 아, 이게 정월 보름이 또 이 직전만큼의 훈련했으면 좋은데 직전보다는 조기가 많이 약해졌더라고요.
그렇죠. 좀 떨어, 떨어졌죠. 예.
네, 좀 아쉬움이 남습니다. 그러나 복병이 한 자리는 될 것 같고요. 뭐 훈련 상태적인 면에서는 이 번의 한려수도보다는 일 번의 칠리차차가 오히려 더 좋은 느낌이 있다는 거는 팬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사경주입니다. 사경, 사, <clears throat> 사경주 국산하고는 천이백이고 신성훈이의 첫 번째 추천되는 게임이 되겠는데요.
자, 일단 이번 경주가 인기마들의 약간은 불안한 일면이 있습니다.
불안했죠. 예.
음, 오 번의 핫존, 예, 십 번의 청출어람, 음, 그리고 십삼 번의 레이크 썬더, 이런 쪽 인기 모아지고 있는데, 예, 분명히 변수 내는 게임이라 이렇게 보고 싶어요.
일단 예, 뭐 충마가 없는 레이스예요.
방역기사는요?
혼전도가 굉장히 높고 기복을 보이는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배당 가능성도 있고, 일단 인기 마필 중에서는 그래도 십삼 번 레이크 썬더가 지난번에 걸음의 변화를 좀 보여주긴 했는데 약간 끌리는 맛이 있었습니다. 뭐 코스케 기수가 이 마필을 이제 세 번째 여러 번 기승했죠. 여러 번 기승했기 때문에 네 번째 기승인데 좀 더 나은, 어, 마필의 특성을 감안해 본다면 나은 전력이 가능하고, 비인기 마필 중에서는 데뷔전을 갖는 십일 번 올플러스라는 마필이 뭐 스피드도 있고 끈기도 있는 마필이고, 일단 경주거리가 천이백입니다만 편성이 굉장히 약하다는 점에서는 올플러스도 바로 능력 발휘 가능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이게 또, 이, 또, 에, 천, 그, 부가적으로 말씀드려가지고 십사 번의 메가바이트, 이 뭐, 혈통의 메리트를 보면 진작에 지금 <laughs> 올라가야 될 마필인데, 아직까지 밑에 헤매고 있어요.
어, 예. 저 그래서 이제 지-, 우리가 지난번에 방송에도 메가바이트가 참 재밌는 마필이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그때도 메가바이트를 제가 데리고 가긴 했습니다만 저는 그 경주를 끝으로 메가바이트는 이제 버렸습니다.
예.
뭐 편성이 지난번보다 더 약해진 것도 아니고 뭐 같은 조건이라면 뭐 메가바이트는 이제 용도를 폐기해야 되지 않나.
음. 음.
그리고 나서 또 곧잘 들어오긴 하더라고요.
그 타이밍 잘 들어가요. 그 타이밍.
예.
<laughs> 버리는 타이밍에, <laughs> 버리는 타이밍에, 그걸 말도 안 와봐요, 그거를.
그러거나 말거나.
예, 기가 막히게 들어옵니다, 그게. 예, 메가바이트. 이게 좀 <laughs> 냄새가 솔찬해요. 이게 지금 나오고 있다는 거죠. 참고 부탁드리면서. 자, 오 번의 핫존, 예, 십 번의 청출어람, 이 두 마리의 인기권 구도를 뭐 십일 번 올플러스, 십이 번에 십삼 번의 레이크 썬더, 또 십사 번의 메가바이트, 이런 말들은 이제 견제해 나가는 구도가 있고 상당히 재미있는 승부가 될 것 같아요. 이 중에서 옥석을 가려내 가지고 현장 승부를 바로 단통으로 한번 연결을 짓겠습니다. 많은 기대를 좀 부탁드리고요. 자, 오경주를 볼게요. 국산 오 군에 천삼백으로 나와 있고, 이 오경주는 국산 오 군에 천삼백, 이번 경주가 이 사 번의 위드윈 중심으로 배당 돌아가면서 십이 번에 백운대 음. 좀 인기 모아질 것 같은데요. 어떻게 보시나요?
일단 위드윈이 선행이죠. 선행, 액면은 이제 선행인데 게이트 이점도 있고, 뭐 지난번 경주는 사실 위드윈이 굉장히 편안하게 레이스를 이끌었고 편성도 그렇게 가지 않았습니다만, 이번 경주는 선행은 가겠습니다만 막판까지 버텨내기는, 어, 장담할 수 없는 상황이지 않나 보여지고, 특히 외곽 십일 번 샤우트 같은 경우도 뭐 빠르게 선두권 공략이 가능한 그런 마필이고, 조교도 굉장히 잘하고 나왔다는 점에서는 역시 샤우트도 강, 경쟁력을 지니고 있고, 백운대라는 마필도 역시 발주가 좀 문제가 되는 그런 마필인데 뭐 처음으로 이제 끝번을 신청하고 나왔다는 점에서는 백운대에게도 기회가 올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음. 아, 네, 조교 패턴이 많이, 많이 바뀌었더라고요.
예.
사 번의 위드윈이 지난번에 그, 어, 댕받고 뺑 돌았을 때 그때 패턴보다는 좀 안 좋게 안 좋아요.
그렇죠.
지금 확실히 그때 패턴을 지켜내고 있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 상대적으로 십일 번의 샤우트, 그래서 훈련 상태 올라온 타이밍에서 또 기승 기술을 에, 슐렉트 기수로 음.
실력.
교체를 하고 있다는 것도 의미가 있는 대목이 되겠고, 개인적으로 터지면은 십 번의 높은 하늘이 아닌가. 액면적으로는 이제 볼 게 아무것도 없는 말입니다만, 지난번에 서서히 또 뭔가 움직임이 예, 캐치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음.
어, 그래서 이 높은 하늘은 완전히 지금 비인기마로 나와 있는데 터지면은 십 번이에요. 어, 터지면은 십 번이라는 거 좀 참고를 부탁드리면서, 솔직히 이 뭐 백 원대란 말도 뭐 능력만 아니지 않습니까?
아니죠. 네, 다.
이게 다 보면 고만고만한 기본 말승부이기 때문에 이변의 조짐 염두에 두시고, 십 번, 십일 번 쪽에서 이제 복병 세력이 좀 강하게 형성되지 않겠냐, 좀 참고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자, 육경주 박남기의 추천 경주인데 대개 능력마들의 일대 난타전입니다.
예. 예. 그렇죠.
난타전. 음, 혼합사고는 천이백 레이스로 준비가 되어 있고, 자, 일단은 그 육 번의 동급 최강, 그리고 사 번에 에, 스테이터스 세이크 육 조의 인기 모아지고 있는데 변수는 무지 많죠.
아, 많죠. 일단 이번 경주는 능력마 레이스입니다.
음,
정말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그런 레이스인데, 아무래도, 어, 액면적으로는 지난번에 입상을 했던 마필 쪽에 관심이 쏠리겠습니다만, 이런 경주는 지난번에 입상했던 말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한두 번밖에 안 치른 마필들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잠재력을 노출하지 않은 마필을 노리고 가는 그런 레이스죠. 제가 이번 경주 정말 강하게 노리고 있는 마필이 인기권에서 굉장히 많이 밀려있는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저는 그 마필이 충분히 뭐 사 번, 육 번 이런 마필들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능력, 또 그 이상의 능력을 지니고 있다 이렇게 보이기 때문에 그 마필을 놓고 가는 고배당 승부 경주가 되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야, 상당히 들만들이 많아요. 지난번에 그 불꽃 같은 추입을 선보였던 뭐 삼 번의 바람꽃이라든지, 음, 개인적으로 오 번의 아인스, 칠 번의 원더풀 코리아도 실력대 기수로 안장이 예, 교체가 된 것도 의미심한 대목이고, 또 십 번의 글로벌 진주도 최기정 기수에서 후재 기수가 타고 있거든요. 또 십일 번의 미라클 킹도 훈련 강도는 굉장히 좋아지고 있는 모습이고, 십이 번의 원태양 같은 마필도 안 되는 말에 결단코 아니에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능력마 일대 혼전구도, 이 와중에 뭐 부담 중량 오십칠 킬로그램, 물론 네 살짜리 말이긴 합니다만, 음, 사 번의 스테이크 세이크를 뭐 압도적으로 믿고 가야 될 필요 없는 것이고, 이 동급 최강도 직전 데뷔전에서의 그 훈련 패턴보다는 조금은 좀 처진, 예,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네. 쳐야죠.
어, 그런 측면을 좀 감안해 주신다면 굳이 뭐 인기마 두 마리하고 뭐 타협할 이유는 없지 않겠느냐 그렇게 보여집니다. 박남규의 승부거든요. 많은 기대를 좀 부탁드려보겠고요.
자, 이제 칠 경주로 넘어가겠고, 국산 사군의 천삼백입니다. 이게 뭐 완전히 지금 네 마리 중심으로 팔리고 있는데, 음, 충마가 없는 게임으로 나와 있어요. 일단은 뭐 삼 번의 썬더포스를 필두로 해가지고 뭐 구 번의 라이징 스타, 십일 번의 오페라 여왕, 십삼 번의 러브하이스트 골고루 팔리고 있는데, 박영께서는요?
예, 일단 뭐 삼 번, 구 번이 상승세 마필인데 일단은 승군전에 경주거리가 천삼백으로 늘어났다는 게 조금 변수로 작용하는 그런 에이스죠. 어쨌든 삼 번 썬더포스가 안쪽에 이점을 살려서 선행은 가겠습니다만 천삼백이라는 점을 감안해 본다면 입상을 장담할 사항은 아니다 이렇게 보여지고, 오히려 구 번 라이징스타라는 마필이 발전의 여지는 훨씬 더 높은 그런 마필입니다. 뭐 지난번에도 우리에게 이제 구, 저 칠십 배짜리 배당을 선사했던 그런 마필인데, 일단 구 번 라이징스타가 또 훈련 상태도 굉장히 좋아졌다는 점에서 라이징스타를 믿고 하는 레이스고, 저는 아무래도 외곽의 십삼 번 러브 하이스트가 뭐 천삼백이기 때문에 아, 서서히 따라와서 한 발을 쓸 가능성이 높지 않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음, 어, 러브하이스트는 이번 경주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예, 좋죠.
지금 직전 경주에서 추입으로 두터운 행운을 사마신처 압승을 끌어냈는데 그때 발걸음이 완전 장난 아니었거든요.
아, 좋, 좋았죠. 예.
어, 러브하이스트는 뭐, 예, 무조건 노려가고 싶어요. 근데 문제는 이제 그 삼 번의 썬더포스 같은 마필도 거리가 이제 너무 좀 이백 미터 늘어난 것이 일단은 문제될 것 같아요.
늘어났죠. 예. 문제되죠.
어, 그리고 이제 뭐 구 번의 라이징 스타도 그렇고 십일 번의 오페라 여왕, 뭐 제 개인적으로는 가장 센 마리라면 십삼 번의 러브 하이스트, 요 한 마리를 좀 세게 한번 말씀드리고 싶어요. 좀 참고를 좀 부탁드리면서요. 자, 팔 경주를 볼게요. 팔 경주가 혼전 경주인데 국산 사원에 천사백 원 나와 있고, 이번 경주 구 번의 와일드카드를 중심으로 지금 뭐 십이 번의 부산의 거성이라든지 십일 번의 오키아노스, 뭐 오 번의 텍사스 미사일, 이 번의 나눔의 행복, 뭐 골고루 팔리거든요.
예.
예.
이번 경주도 혼전이에요. 어, 일단 뭐 믿을 만한 마필이었고, 능력적인 측면에서는 뭐 와일드카드가 가장 센 마필은 맞는데, 이제 십삼 주 만에 또 기관지염 때문에 십삼 주 만에 나왔다는 점에서는, 어, 또 상태감도 잘 좀 살펴야 되는 마필이고, 만약에 와일드카드가 능력 발휘가 안 된다면 정말 큰 배당까지도 연결될 수 있다는 점에서 어느 정도 그 점도 감안해야 되지 않나 보여지고, 일단 팔리고 있는 마필도 조금 나아 보이기는 하지만 사실 믿을 만한 마필은 별로 없는데, 저는 비인기 마필 중에서 일 번 드림버드라는 마필이 예, 원래 장거리 혈통입니다.
음.
장거리 혈통이다 보니까 좀 기복을 보이고 그동안 뭐 이렇다 할 능력도 보여주지 못했는데 지난번 경기를 통해서 좀 많이 올라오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 또 훈련도 잘하고 나왔다는 점, 또 천사백이라는 점에서도 드림버드의 이변 가능성이 존재하는 레이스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음. 아, 말을 잘 만들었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예, 드림버드.
이게 근데 이 와일드카드가 최근 두 차례 선행을 잘 나갔는데 이번에는 선행을 못 갈 수도 있죠.
네.
예, 이번에 나눔의 행복에 먼저 선행을 치고 나갈 수도 있습니다. 그랬을 때 과연 오랜만에 나온 와일드카드가 대행을 양보하고도 뭐 들어오느냐 마느냐, 이거는 뭐 아무도 장담할 수 없는 부분 아니겠습니까?
음. 그렇죠.
그래서 인기마가 좀 불안한 구도라는 거는 팬 여러분들이 좀 아쉬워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예, 와일드카드의 상대마는 이 번의 나눔의 행복, 나눔의 이 마필이 먼저 기습으로 치고 나가버리는 순간 레이스는 이상해져요. 어, 그랬을 때 좀 음, 그러다가 이제 뭐 구 번이라든지 사 번이라든지 이 마필들이 서로 이제 앞선 경쟁 치열하게 이제 전개가 되면은 뒤에서 쫓아오는 아까 이제 박유현 언급되었던 드림버드 같은 마필이 출발할 수 있는 것이고, 어, 경기는 그렇게 흘러갈 겁니다.
그렇죠.
그 점을 아시고 이번 경주를 임하시는 기회입니다. 말씀드리겠고요. 자, 구경주를 보시면이죠. 구경주 국산 삼 군에 천육백으로 나와 있고, 어, 이번 경주 육 번에 무적대호 중심으로 칠 번에 페스티드 캠프, 육 번, 칠 번 쪽일 때 인기가 좀 집중이 되고 있는데, 하, 근데 둘 다 불안한 말 아닙니까?
불안하죠.
그죠?
둘 다 불안하죠. 이게 지금 뭐 무적대호나 페리트 캠프가 최근에 상승세인 건 맞아요. 근데 두 마지, 두 마필 모두 불안감이 있는 게 일단 경주거리가 천육백으로 굉장히 많이 늘어났습니다. 이 무적대호나 페리트 캠프 자체가 장거리 혈통은 아니라는 점에서는 과연 이제 늘어난 경주거리 천육백에서 바로 어, 적응해낼 수 있겠느냐, 이것이 이제 관건이고, 그런 측면에서 보면 십이 번 금빛찬란이라는 마필이 한 번 더 올 수 있는, 어, 기회가 제공이 됐다 이렇게 보여지고, 아주 큰 배당은 십일 번 히든 포지션이 여기 이제 늦발을 하는 마필인데 직전 경주부터 이제 끝번을 신청하고 나오는 그런 마필이죠. 힘은 좋은 마필이기 때문에 육 번, 칠 번이 아무래도 거리적인 문제 때문에 조금 헤맨다면 상대적으로, 어, 히든 포지션의 막판 어뷰리 취입도 가능한 경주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음, 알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이 십이 번에 이제 금빛 찬란이 좀 찬스를 맞이한 게 아닌가.
네.
어? 예, 금빛 찬란도 인기 한 삼 위권, 삼, 사 위권 정도로 랭크되어 있는 것 같은데, 이 추입할 말이 지금 십 번의 금빛 찬란, 뭐 방금 언급됐던 십이 번 히든 포지션, 그런 뭐 고배당 마필로 팬 여러분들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일 번에 봉오동, 봉오동 좀 부정이 좀 늘어난 것이 좀 불만, 불만입니다만, 일단 뭐 취입 가능성이 있는 말이 되겠죠.
네.
어, 특히 이제 금빛 찬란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힘이 좋은 마필이기 때문에 육 번, 칠 번 두 마필이 종반에 거리적인 부담으로 좀 걸음이 무뎌진다면은 바로 뚝심으로 이게 될 말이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육 번, 칠 번의 인기권 구도를 좀 견제해 나갈 마필은 일 번의 봉오동, 어, 십일 번의 히든 포지션, 그리고 십이 번의 금빛 찬란 좀 주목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십 경주 보시죠. 국산 이 군에 천팔백으로 나와 있고, 십 경주는 어, 인기마 접전 구도 같아요. 삼 번의 월드 킹카와 아, 팔 번의 오메가, 어, 두 마리가 많이 잡혀 있고, 상대마가 이제 이 번의 에스트리플 정도인데, 이 게임 끝날 것 같죠?
예. 그렇죠.
어, 어, 아, 그렇죠.
월드킹카가 아니고 이제 로드 투 프린스죠. 어, 로드, 예, 로드 투 프린스.
로드 프린스.
로드 투 프린스가 뭐 지난번 천팔백에서도 낙승을 거둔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사실 빼기는 어려운 그런 마필이고, 그러니까 궁극적으로는 이번만 예스트리플과 팔 번 오메가의 싸움이지 않나 싶습니다.
어.
다른 마필들은 뭐 천팔백이라는 경주거리를 감안해 본다면 쉽지 않은 그런 도전이 예상이 되기 때문에 저배당 레이스인데, 레이스 트리플보다는 그래도 팔 번 오메가가 전 낫다 이렇게 보여지고, 지난번 천구백에서 좀 아쉬움을 남기긴 했습니다만 뭐 사 번, 팔 번에 요거 대끼리 가능성도 충분히 존재하는 레이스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음, 알겠습니다. 일 번의 토치가 지금 독등의 찬스를 맞이했는데, 좀 빡빡한 느낌이죠?
네. 그렇죠. 천팔백이 조금 멀어 보입니다.
음, 찬스는 찬스인데, <laughs> 조금은, 예, 아쉬움이 남지 않겠냐는 느낌 들고 있는데, 전반적으로 그래서 예스트리플은 좀 너무 그 후미에서 좀 그 느리다 그럴까요?
그렇죠.
어, 너무 좀 늦게 나온 악덕이 있기 때문에 어차피 뭐 사 번의 로드 투 프린스 앞선을 기어 나갈 테고, 예, 그 뒤를 팔 번의 오메가 따라 붙으면서 예스트리플에 따르냐 못 따르냐,
예.
사 대 육 같아. 사 대 육. 못 딸 확률이 사십 퍼센트.
예.
<laughs> 아니, 그, 어, 못 딸 확률 육십 퍼센트, 어, 딸 확률이 사십 퍼센트, 어, 이런 정도가 아닌가 싶어요.
예.
기본적으로 사, 팔 대끼리 맞고는 좀 인정 가능성이 있는 만큼인가 싶어요. 참고를 좀 부탁드리면서 마지막 경주, 자, 신성훈 승용이라고 했는데 이거 굉장히 재밌는 게임이더라고요. 자, 혼합이는 천사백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게 삼 번의 그랜드 디스팅션 중심으로 지금 일 번의 와일드 명문, 와일드 명운, 칠 번의 겨울바다가 잡혀 있는데, 어, 삼 번은 일단은 뭐 이렇게 보입니다만 나머지 인기말들이 좀 불안전성이 있어요.
좀, 예, 불안 요소가 있죠. 아무래도 이제 천사백이라는 경주거리.
어,
물론 이제 와일드명도 지난번 천사백에서 우승을 거머쥐긴 했는데, 그동안 두 차례의 레이스가 편성은 굉장히 약했다는 점. 여기 이제 승군전이라는 부담이 있기 때문에 불안하고, 겨울바다도 물론 팔월 달에 역시 천사백에서 입상을 하긴 했습니다만, 그 편성도 뭐 굉장히 약한 편성. 또 이 겨울바다도 그렇고 와일드명도 그렇고 천사백이라는 경주거리가 그렇게 널널한 마필들은 아닙니다. 입상을 해, 하긴 했습니다만. 따라서 제가 개인적으로 노리는 마필은 구번 플리팅 조이입니다. 이 플리팅 조이가 일단 천사백에서는 또 유난히 강점이 있는 그런 마필이고, 지난번 경주에서 대끼리를 팔렸는데 지난 구월 칠일 경주는 전반적으로 추입이 안 되는 그런 주류였습니다. 대부분 앞에 갔던 마필 다 꽂는 그런 분위기였기 때문에 플리팅 조이가 추입 타이밍을 역시 제대로 잡지 못하는 그런 아쉬움이 있었는데, 천사백이라는 점에서는 플리팅 조이에게 기회가 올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어, 일단 뭐 지난번에 그 공백기에도 불구하고 뭐 건재함을 과시한 말이 이제 삼 번의 그랜드 디스팅션이군요.
네.
어, 그랜드 디스팅션이 이번에 정상적인 출전 주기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유력시 되어 보이는데, 어, 와일드 명운이 이번에 승군전인데 직전보다는 좀 셉니다.
네.
어, 직전보다는 혼합이 이번에 이게 약한 편성이 아니에요. 좀 강한 편성이 되겠고, 칠 번의 겨울바다가 지난번 경주가 나름대로 김용현 기수가 좀 최선을 다한 음, 그런 일면이 있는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좀 변수는 있지 않겠냐 싶겠고, 어, 아마 뭐 앞선권 경쟁에서는 막 일 번, 이 번 두 마리의 선행권을 싸워나가겠죠. 일 번, 이 번, 팔 번 요런 쪽에 이제 선행권 이제 예, 나가겠고, 이제 막판에 이제 한 발 설 마필이 뭐 사 번의 다솔킹, 다솔킹도 직전에 그림이 상당히 좋았죠. 음. 또 부중도 오 킬로그램 좀 빠졌고요. 그 다음에 오 번의 키빈 스코어, 육 번의 우승전사, 또 박용기 성금되었던 구 번의 플리팅존, 요런 마필들이 완전히 뭐 싹 이제, 에, 사코너를 돌면서 치고 나오면서 완전히 그 경주를, 에, 역전을 시키버리는 이런 기도가 가능해요. 그래서 인기말들은 좀 약간의 불안감이 있다는 것을 주저해 주시면서 마지막 변수가 과연, 에, 제 생각이 맞다면 이거 굉장히 재미있는 승부가 될 것 같아요. 마지막 경주 신성훈이의 승부를 한번 믿어주시고, 어, 저희들은 잠시 일료 교차 레이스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